그런데 거기에서 본인들이 이런 거 만나서 내가 한번 붙어봤으면 좋겠어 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반드시 허적거리고 또 쫓아가게 돼 있습니다. 본인이 부르셨잖아요. 항상 모든 건 본인이 부르셨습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왜 눈에 보이는 것만 우리가 있다라고 하고 눈에 보이는 거는 없다라고 부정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티비를 켤 때 리모컨 켜면 티비 나오죠. 그거는 보이지 않는 어떤 전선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 거 아닐까요? 요즘은 시대가 좋아서 이렇게 보면 전봇대도 땅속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안에는 모든 공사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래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이 세상에는 사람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귀신도 살아가고 있다 이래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인정하기 싫은 분은 인정 안 하셔도 됩니다만은 옛 어른들 말씀에 벽에도 귀가 있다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얘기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무심결에 어떤 말을 하실 때 참 조심해라 이러거든요. 그래서 낮에는 새가 듣고 밤에는 쥐가 듣는다라는 말씀도 하셨고요. 그런데 어떻게 예기치 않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원하는 죽음이든 원치 않는 죽음이든 그렇게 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었는데 우리가 길을 가다가 사고로 죽었다, 물에 빠져 죽었다, 자살해 죽었다, 떨어져 죽었다, 귀신 같은 거 어디 있어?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말을 뱉었다면 그들이 이렇게 만약에 허공중천에 떠돌 때 지나가는 그 사람에게 나도 모르게 눈꼬리가 저 신장님처럼 올라갑니다. 싹 돌아봅니다. 그 순간에 쟤 지금 없다 그랬지 따라가 볼까? 이러거든요. 고스란히 본인들 어깨 위에 타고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본인들에게는 지금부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그게 빨리 일어나는 사람과 늦게 일어나는 사람의 차이가 있다 이래 보셔야 되거든요. 첫째, 우리가 보면 가위에 눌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가위에 눌려서 꿈인지 생신지 구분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때로는 집 밖에서 내가 방문을 누가 자꾸 흔들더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누가 목을 누르더라, 위에서 쳐다보더라, 이런 정세가 있고, 두 번째, 이상하게 전자와 상관이 없이 사람들과 자꾸 내가 시비를 걸어요. 본인이 왜 사람들에게 시비를 걸든지 사람들이 나한테 시비를 걸든지 이런 구설수가 있다. 세 번째, 본인의 일신 건강이 내가 뭔가가 자꾸 편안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병원을 가면 뚜렷한 건 없는데 신경이 예민해져 있다. 조금 약간 이런 부분으로 가게 돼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요런 것들은 내가 빨리 오는 정세는 육 개월 내에 올 것이요, 멀게 가면은 삼 년 내에도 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었을 때 나는 이 정세가 어디에 온 줄 모르고 본인들은 얘를 질질 끌고 가거든요. 때로는 이것을 조상의 병이라고 할 것이고, 때로는 본인들이 예기치 못하게 또 신병이라고 얘기를 할 것입니다만은, 그런데 의외로 이 정세가 많습니다. 겁없이 요즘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툭툭 뱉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우리가 폐병원이나 폐가나 이런 데를 가면서 굳이 귀신 중에 또 울트라 파워급의 또 이런 귀신들을 만나고 싶어 하시는 젊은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호기심 많은 또 나이 드신 분들도 계시는 거거든요. 아무리 우리가 귀신 잡는 해병대도 좋지만은 이렇게 시험 삼아 가시지는 마세요. 이렇게 가시다 보면 우리가 또 악귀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인간 세상에도 대장이 있듯이 귀신들에게도 대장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길을 가다가 우리가 하수구는 없는데 불쾌한 냄새가 난다, 이상하게 악취가 난다, 이럴 때는 아, 급수가 좀 있는 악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본인들이 이런 거 만나서 내가 한번 붙어봤으면 좋겠어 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럴 때는 반드시 허적거리고 또 쫓아가게 돼 있습니다. 본인이 부르셨잖아요. 항상 모든 건 본인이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본인이 사람들에게 어 이상하다, 왜 자꾸 씻었는데도 좀 냄새가 나지? 이상한 불쾌한 냄새가 나네? 이럴 때가 있을 겁니다. 요거는 왜 집에서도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왜 집을 딱 들어왔는데 이상한 냄새가 나네? 이럴 때가 있습니다. 요거는 요 집의 기운이 떨어질 때, 하향으로 떨어질 때 이런 경우도 있듯이 내가 뭔가가 요렇게 따라 붙었을 때도 이상하게 내 몸에 불쾌한 냄새가 날 때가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이래서 우리가 보는 무심결에 본인들이 뱉은 말은 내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인정하지 않는다. 우리가 그 세계는 죽어지면 알아서요. 물론 죽어지면 있다 없다 공판은 나지겠죠. 그런데 굳이 살아있으면서 어찌되었든 여기에 대해서 잘했다 못했다 있다 없다 이런 것 가지고 본인들이 내기하지 말으시고 시험 삼아 이렇게 뭐 악귀가 있다, 악귀 대장이 있다, 귀신 대장이 있다 이렇게 해서 본인들이 시비 초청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온 사람들이 의외로 나의 정신줄을 놓고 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시간이 짧아지면 괜찮은데 시간이 길어져서 와버리면 이거는 저희들도 손을 못 댑니다. 손을 대어줄 수가 없습니다. 의외로 테마나 빙의라는 것이 쉬운 것 같은데 막상 이 사람들을 손을 대놓고 나면 요 공간에 또 다른 공간이 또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그들에게 괘씸죄가 붙었다면 본인들에게는 요 또 다른 존재가 본인 몸에 또 다르게 들어오게 돼 있다는 거죠. 얘를 쫓아내면 얘가 또 부르게 돼 있거든요. 본인이 부르셨기 때문에 끊임없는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혼자 횡설수설하고 돌아다녀요. 이런 사람들도 젊은 사람 의외로 많았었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들에 대해서 그들이 원해서 갔든 그들이 원하지 않아서 갔든 또 귀신이 있든 귀신이 없든 그거는 그들의 세계입니다. 우리가 뭐 저기 있는 전봇대가 지 세계관으로 밑에 있고 물고기가 바다에 있듯이 새가 하늘을 날아다니듯이 그들의 세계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가타부타 왈가불가 하시는 거 내가 뛰어들었으니 그 책임은 본인이 또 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 의외로 하지 마세요. 의외로 요즘 그런 거 진짜 많이 붙어 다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불러서 내가 화근을 부릅니다. 그래서 내가 좋은 운을 오히려 못 받고 본인이 복을 부르지 못하고 본인이 화근을 부르게 돼 있다. 요거는 젊은 분들이 명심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